반갑습니다. 어복드림입니다. 오늘도 가덕도 외양포로 볼락낚시 나왔습니다. 지금 들물 중인데 수위가 아주 낮네요. 그래도 도착했으니까 해봐야겠죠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 몇 마리 하실 겁니까, 프로님? 두 마리? 내도 두 마리인데. 아, <laughs> 우리 언제부터 이렇게 됐노? 오, 날씨가 쌀쌀해집니다. 봄옷을 입고 왔더니. 왔다.
크다.
크다. 뭘 가면 가, 이거? 뭘 같은데?
아, 뭘 가봤네. 우와, 미쳤다.
꼭 그렇잖아. 볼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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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락. 빠졌나?
와, 무거운데.
오예. 볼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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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락. 일찍 시작하자, 일찍.
올라가.
우와, 볼락이다. 우와. 사이즈, <laughs> 죽이. 우와, 사이즈 끝장이. 와, 오늘, 오늘 좀 일찍 시작했는데.
시작하자마자.
이야, 사이즈. 와, 이십이, 삼. 와, 끝장이네. <laughs> 아, 기분 좋네. 첫 수가 일찍 나왔습니다. 그래, 이렇게 좀 일찍 나와줘야지. 나이스, 나이스. 또, 아, 똑같은 자리인데. 맞지? 한 프로 또 왔답니다.
나오고
야, 그 안쪽에 있네. 한 프로 두 마리째. 볼락입니다. 와, 멋집니다.
와,
그 몰 거기에 숨어있네. 맞죠?
올라. 두 마리 이제.
두 마리째. 앞으로 두 마리째. 저는 아직 꽝입니다. <laughs> 나와주겠지. 와, 앞으로 또 왔다. 나이스.
이게 되는데.
무게 되나? 왕삼이 한 맞아, 왕삼이. 왕삼이 한 맞아, 왕삼이. 우와, 볼락이다. 우와, 크다. 우와.
와, 이십삼 넘겠다.
이십삼이 넘겠다. 이야, 진짜 크다, 이거는.
오,
이십삼 넘겠다.
세 마리 이제. 두 마리가 다 크다.
와, 다 크다, 오늘. 완전 나이스다. 끝! 세 마리 나왔습니다. 오늘은 안프로가 다 잡았습니다. 오늘은 니날이다, 니날. 어.
이거 조심하는 거야.
어? 북북 안 하는데 나는 입질도 없다. 좋아, 좋아. 누구라도 잡으면 돼. 또 왔나? 우와, <laughs> 잘하네, 니.
아, 망상이다.
망상하네.
아, 아, 자.
오늘 다 잡네. 볼락 세 마리, 망상 한 마리, 쏨뱅이 한 마리. 난 오늘 입질 한 번 못 받았다. 오늘은 안 프로 날. 저한테는 안 오네요. 이런 날도 있죠. <laughs> 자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아, 역시 마리수는 안 되고요. 저는 꽝! 안프로가 세 마리 잡았습니다. 이자 오버. 오늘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들어가겠습니다. 이십삼 일.